예, 1분 1초가 행복한 남자, 장두식 치매 예방 전도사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그 조용헌의 그 살롱 코너에서 산삼의 잎사귀 수라는 그 제목으로 같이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그 산의 그 명당에서 몇 시간 놀다 오면 몸에 전기가 또 충전되는 것 같다. 앞 이마 쪽으로 기운이 짱짱하게 충전되는 맛이야말로 산에 갔다 오는 맛이다. 골산의 향이 에스프레소라고 한다면은 육산은 커피의 콜드브루 맛이다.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맛도 모르고 죽으면은 너무 억울하지 않은가. 산의 에너지와 기운에만 관심이 쏠려 있는 나 같은 풍수 마니아에게는 약점이 있다. 식물과 약초에 무지하다는 또 사실이다. 이름을 알아야 대화가 되는 법. 꽃과 약초 이름을 모르니까 풍성한 대화가 어렵다. 가끔 식물 도감을 펼쳐놓고 공부는 또 해보지만은 역시 전문가를 만나야 공부가 또 쉽게 된다. 강원도 전봉산을 오르다가 약초꾼 태산을 알게 되었다. 경력은 한 25년 차였다. 주중에는 서울에서 약초 백숙식당을 운영하다가 주말이 되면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산을 탄다고 한다. 내가 슬며시 한마디 던져보았다. 산신령 만나봤나? 산신령 못 만나봤으면 헛방인데. 계방산 운두령 고개에서 텐트를 치고 잠잘 때 하얀 소복을 입은 여자 두 명이 꿈에 나타난 적은 있다. 그 꿈 꾸고 산삼 두 뿌리를 캤다. 소복 입은 여자는 산신령이 보낸 심부름꾼 아니겠는가? 태산의 설명에 산의 정기는 산삼에 뭉쳐있다는 주장이다. 삼삼도 못 먹어봤으면 산의 정기를 안다고 할 수가 없다며 나를 쥐어박았다. 그는 나에게 현장 그 강의를 했다. 우선 그 산삼씨는 껍질이 두껍다는 점이 또 특징이다. 그래서 새가 산삼씨를 먹고 이장에 들어가야 이 껍질이 녹는다. 껍질이 녹은 상태에서 또 새가 똥을 싸면 산삼씨가 자연스럽게 또 발아한다. 그래서 조복상이다. 산삼은 발아하면서 처음에는 잎사귀가 세 장이 나온다.
한 4, 5년 정도 자라면은 그 잎이 4개에서 5장 정도로 늘어난다. 5장이 되면은 이때부터 산삼으로 또 인정한다. 다시 또 2, 3년 자라면은 옆으로 가지가 하나 또 뻗는다. 가지가 뻗으면서 잎사귀도 또 3장이 새로 솟는다. 그러다가 또 2, 3년 더 자라면은 잎이 또 2장이 추가가 된다. 잎사귀가 총 10장이 된다는 이야기다. 좀 더 자라면서 다시 또 가지가 하나 새로 나오고 여기에 잎이 또 3장이 솟아나오고 좀 더 있다가 2장이 또 추가로 자란다. 가지 하나마다 이 이파리는 5장이 붙는 게 산삼의 습성이다. 이런 식으로 계속 자란다. 가지가 6개가 되면은 잎사귀는 총 30장이 된다. 드디어 그 산삼의 완성태이다. 이걸 가지고 육구만달이라고 부른다. 대략 30년이 걸린다는 이야기다. 등산 물병에 있던 산삼주 한 잔을 얻어먹으니까는 역시 다른 기운이 또 느껴진다. 감사합니다.